한국 도로에 이런 트럭이 등장했다고? 이건 진짜 게임 체인저입니다. 당신이 상상했던 상용차의 모습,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단순한 트럭이 아닙니다. 바로 2026년형 현대 포터 H 오토픽. 수십 년간 도로를 누벼온 그 포터가 이제는 미래형 스마트 트럭으로 돌아왔습니다. 외형은 익숙하지만 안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세상. 지금부터 그 놀라운 변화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라이트, 크롬 포인트로 멋을 더한 대형 그릴, 그리고 공기역학까지 고려한 설계. 단순히 멋있기만 한 게 아니라 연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디테일이죠. 크기는 콤팩트하지만 실내 공간은 훨씬 넓어졌고 좁은 골목길도 거뜬히 돌아나갈 만큼 회전 반경도 여전히 탁월합니다. 내구성. 더 이상 포터는 약하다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고강도 차체와 향상된 방청 처리로 혹독한 사롱 환경에도 끄떡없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powertrain입니다. 기본 디젤 엔진도 유로 6D 기준에 맞춰 성능과 친환경성을 모두 챙겼지만 진짜는 따로 있습니다. 포터 역사상 처음으로 디젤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도입된 거죠. 연비를 잡으면서도 탄소 배출은 낮추고 적재 능력은 그대로 유지. 이건 진짜 혁신입니다. 적재 성능도 놀랍습니다. 강화된 후방 서스펜션과 가벼워진 하체 구조 덕분에 최대 1.5톤까지 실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측면 liftgate, 유압식 테일게이트, 모듈형 적재함 옵션까지. 자영업자나 배송 사업자에게는 그야말로 꿈의 사양들이죠. 실내는 완전히 새로 태어났습니다. 이전의 투박한 모습은 이제 없어요. 8인치 터치스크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디지털 에어컨, dual USB-C 포트, 고급 트림에서는 풀 디지털 계기판까지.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방음 설계와 인체공학적 좌석 구조까지 더해졌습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같은 첨단 시스템들이 기본 적용됐고 선택 사양으로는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도 제공됩니다. 이제는 주차도 좁은 골목길 주행도 훨씬 수월해지죠. 연비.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복합 연비가 약 18km 5L 디젤 모델도 개선된 효율 덕분에 최대 주행거리 약 850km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주유소를 들를 일이 줄어들겠죠. 이제는 연결성의 시대.
2026 포터 H 오토픽은 블루링크 시스템을 통해 차량 진단, 운전자 습관 분석, 정비 알림까지 모두 원격으로 가능합니다. 게다가 OTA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돼 센터 가지 않아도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바디 타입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Single cab, double cab, 사시캡은 물론 2인용 또는 3인용 구조 선택도 가능하죠. 푸드트럭, 이동형 매장, 소형 택배 차량 등 목적에 맞춘 특수 장비도 선택 가능하니 활용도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가격은 기본 디젤 모델 기준 약 2,200만 원부터 하이브리드 모델은 트림이나 지역에 따라 약 2,500만에서 2,700만 원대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초기 출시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중동, 일부 유럽에서 먼저 시작되고 이후 글로벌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만약 지금 상용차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고 있다면, 아니면 믿을 수 있는 새로운 트럭을 찾는 스타트업이라면 2026 현대 포터 H 오토픽은 단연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혁신 차량 리뷰와 트렌디한 기술 소식 곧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까지는 두 손은 핸들 위에, 두 눈은 미래를 향해.